제가 아, 요즘 참 속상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최근에 영상을 하나 보다가 저 광화문에서 기도회라는 이름으로 행사가 진행이 되었는데 웅천이라는 중 승려를 불러서 기도회 그 강단에다 세운 거예요. 이 웅천이라는 승려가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하나님과 부처님이 대한민국을 보호하셔서. 그걸 보는 순간에 제가 이제 꼭지가 완전히 돌아버린 거예요. 완전히 돌아버린 거예요, 제가. 여러분, 하나님하고 부처는 절대로 나란히 놓으면 안 됩니다. 어디 감히 둘을 나란히 놓습니까? 하나님은요, 그 어떤 존재도 당신과 대등하게 취급된 것을 원하지 않으셔요. 부처가 뭔수로 대한민국을 보호합니까? 대한민국을 보호하실 분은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 덕분에, 이런 것 덕분에 지금 이제 전광훈 목사님하고 저하고 이제 충돌이 생기고 있어요. 어, 제가 제 성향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 성향이 뭐냐? 어, 약한데 약한 사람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짓밟히고 괴롭힘을 당하고 하면은요, 제가 이거를 못 견뎌해요. 고등학교를 들어갔어요. 근데 뒤에 덩치 큰 애들이 앉잖아요. 뒷자리에. 그래서 폼 잡고 있잖아요. 힘없는 애들이 앞자리 보통 앉고, 수학여행 갈 때도 맨 뒷자리에 싸움 좀 하는 애들이 앉아요. 그죠? 그 자리가 사실 제일 튀고 불편한 자리인데 앞자리가 편한 자리인데 이 싸움을 잘하니까 머리들이 나쁜 거예요. 이게 뒷자리에 이제 앉아 있는 거죠. 아, 그런데 한 놈이 반 아이를 문짝에다가 매 세린 다음에 팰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걸로 보는데 제가 이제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나는 팔이 하나밖에 없어. 쟤는 나보다 덩치가 커. 그래 원래 싸움하는 애야. 그러니까 맞붙어 싸우면은 내가 맞을 거야. 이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걸 보는 순간에 제가 어, 초중고, 그 다음에 대학교, 그 다음에 지금까지 평생 제 입에서 욕을 나간 게 이십 번이 안 될 겁니다. 욕을 제가 그렇게 싫어해요. 욕 질색팔색을 합니다. 제가 우리 교인들 보고도 예전에 충돌 한번 생겼을 때 절대로 그쪽에다가 욕하지 마세요. 제가 대놓고 신장로님 보고도 했어요. 욕하지 마세요. 욕 쓰지 마세요. 곽 집사님 보고도 욕하지 마세요. 욕 쓰지 마세요. 아무리 내가 공격을 받아서 열받고 짜증난다 하더라도 절대로 욕 쓰지 마세요. 왜냐면은 이 욕은 사람을 망가뜨려요. 예수님이 뭐라 하시느냐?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예수님 말씀대로 받아들여야죠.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마음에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이에 대하여 심판을 받으리라.
이 다 무슨 말씀들 성경이 다 있잖아요. 형제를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형제를 미련한 놈이라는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막 쌍욕을 하냐고요. 제가 전에도 그 부분 다뤘어요. 욕하지 마십시오 하고. 그거 어떻게 특별히 예배 시간에 막 욕을 하느냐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게 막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아예 듣지도 않지만 접할 때마다 이게 막 속이 상하고 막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망가질까 봐 제가 단속을 하는 거예요. 절대 거기 가서 욕 쓰지 말라고. 이 영혼들을 사랑한다면, 아낀다면, 망가지기를 원치 않는다면 목자가 당연히 그렇게 가르쳐야죠. 어떻게 욕을 하도록 그걸 방치하고 또 부추깁니까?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자, 아무튼 욕을 안 하는 제가요, 그 문짝이나 메세리고 때리려는 순간에 진짜 손에 꼽을 만한 욕이 나온 거예요. 야, 이 자식아. 그리고 욕이 나와서 이제 싸움이 붙겠죠. 어차피 싸움 붙으면 내가 맞을 건데 어차피 맞을 거 이왕이면 뒤에 덩치 큰 놈들에게 한 번에 다 말하자. 너희 뒤에 덩치 큰 놈들 말이야, 힘 있다고 반애들 괴롭히고 말이야, 그냥 몰아서 쌈 몰아서 막 뭐라고 했어요. 자, 이제는 아니만의 매타작 시간이 다가올 무렵인데 참 천만다행인 게 태권도 사 단짜리 유단자가 있었어요. 걔가 굉장히 몸이 날렵하다는 걸 알아요. 걔가 내 편이 딱 돼주면서 이게 붙은 거예요, 몇 사람이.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패가 갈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스며시 이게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 맞았어요. 한 번은 어, 신성고등학교를 제가 다녔는데 학교 옆에 조그만 방 얻어서 자취생활을 해요. 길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양아치 놈들 몇 놈들이 지나가는 여자를 이렇게 자꾸 이렇게 찝쩍거리는데 여자가 이제 겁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 고등학생짜리가 그 양아치들 건들면 어떻게 해요? 그죠? 그럼 이제 모른 척 지나가거나 아니면 빨리 빠져나가서, 그때는 이제 휴대폰 없어요. 그러고 얼마 지난 다음에 그 뭐죠? 시티폰이라고 해서 걸기만 하고 받지는 못하는 폰이 나올 때니까, 그다음에 삐삐 같은 거 쓰고 할 때니까 공중전화로 이렇게 신고를 하거나 그래야 되는데 참 참 참 참 조절이 안 되는 거야. 그 왜들 그래요? <laughs> 나서버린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너 뭐 하는 새끼냐? 따라와. 그 도망을 가야죠, 얼른. 그럼 따라간 거예요. 따라갔더니 벽돌로 제 머리를 찍은 거예요. 제 머리에 지금도 여기 튀어나온 게 있어요. 벽돌로 머리를 찍혔어요. 죽을 뻔했어요, 진짜. 자, 세월이 더 지났어요. 성민교회에서 제가 이제 전도사가 되었어요. 교회 오 층에서 오 년간 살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막 시끌시끌 시끌시끌 그래요. 왜 이렇게 시끄러운가 그랬더니 창으로 내다보니까 아파트 뒤쪽에서 여러 명의 남자애들이 한 명을 막 때리고 밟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이걸 보니까 야, 이 자식들아! 거기다 기다려! 그리고 이제 엘리베이터 없어요. 오 층에서 일 층까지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면서 이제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거예요. 기다리지 말고 빨리 다 도망가야 되는데.
내려갔는데 있는 거예요. 다 안 가고. 때리는 건 일단 멈췄고 어떻게 야 이 자식들 달라 일로 와 일로 와 그랬더니 애들이 도망가는 애가 오는 거예요. 이렇게 막 얼마나 쫄았는지 몰라요 제가 막. 근데 감사하게도 걔들이 더 쫄은 거예요. 저기요, 이게 괴롭히는 게 아니고요, 생일이라 생일빵 장난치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어 가. 그래서 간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안 맞았어요. 어, 전 목사님 쪽하고 제가 충돌이 된 최초의 케이스가 뭐냐면은요, 시마보 목사님을 난도질할 때예요. 인격살인죠. 칠천 명을 모아서 기도회를 조직하는데 그게 왜 다른 조직을 만드느냐고. 와, 인격살인을 너무 심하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언제 충돌됐어요? 이번에 이동욱 회장 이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운동이라 하더라도요, 아무리 가치 있는 운동이라 하더라도요, 말씀의 원리에서 벗어나서 죄가 섞인 상태로 이루어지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셔요. 우리가 좀 헷갈리는 게 뭐는데, 뭐 있는데 뭐냐면은 세력이 커야 뭔가 할 수 있다고, 돈이 많아야 뭔가 할 수 있다고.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거에 영향을 받지 않으셔요. 세력이 커서 이길 수 있다면, 나라를 건질 수 있다면 사울과 장군과 군대를 통해서 나라를 구원하시지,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구원해 내셨잖아요. 세력을 통해서 구원하실 수 있다면 삼만 이천 명 모였을 때 그들 다 써버리지, 굳이 이만 이천 명 돌려보내고 다시 또 구천칠백 명 돌려보내고 겨우 삼백 명 남긴 다음에 삼백 명 가지고 십삼만 오천 때려잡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금그릇, 은그릇, 동그릇, 질그릇 있는데 금그릇 비싸다고 쓰는 게 아니라, 은그릇 은은하다고 쓰는 게 아니라, 동그릇 반짝이다고 쓰는 게 아니라 깨끗한 그릇을 쓰시는 거예요. 저는요, 원칙이 뚜렷해요. 원리가 뚜렷해요. 제 유일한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이 말씀에 어긋나면, 이 말씀에서 벗어나면, 이 말씀에서 틀리면 다 아닌 거예요. 다. 그래서 제가 김동원 목사님 뭘 한 거예요? 차별금지법 지지하니까, 죄된 법을 지지하니까. 그래서 제가 박근혜 정권 때 할랄단지 조성하는 거 반대한다고 열심히 연설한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 정권 때 온갖 악법들, 차별금지법, 모자보건법 개정안, 주민자치기본법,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 이런 온갖 성경에 어긋나는 불법적인 죄, 이 법들을 만들기 때문에 제가 난리를 치는 거예요. 난리를.
제가 영상 속에서도 여러 차례 이야기를 끄집어냈는데, 여러분, 우리의 기준은 이념이 아닙니다. 사상이 아닙니다. 정치 철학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는 순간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뿐이시고 우리의 기준, 유일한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뿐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성경대로 말씀대로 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불이익을 당하고 욕을 먹고 고난당하고 별의별 일을 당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감사하게 생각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다시 인용할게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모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온갖 악한 말을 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